안녕하세요. Auto Scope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한국 자동차 제조사 KGM의 최신작 2026 KGM Musso 픽업 트럭을 소개합니다. 이 차량은 한국 최초의 전기 픽업 트럭인 Musso EV를 포함해 기존의 내연기관 모델을 새롭게 업그레이드하며 글로벌 시장을 겨냥한 야심찬 모델입니다. KGM, 이전 쌍용자동차로 잘 알려진 브랜드는 2022년 KG그룹에 인수된 이후 새로운 브랜드 정체성을 구축하며 혁신적인 변화를 꾀하고 있습니다. Musso는 이제 단순한 모델명이 아니라 KGM의 픽업 트럭 전용 서브 브랜드로 자리 잡았으며 이 영상에서는 2026 Musso 라인업의 디자인, 성능, 기술, 그리고 실용성까지 모든 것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2026 KGM Musso의 디자인부터 살펴볼까요? Musso EV는 KGM의 500 컨셉트에서 영감을 받아 기존의 토레즈 EVX SUV와 유사한 스타일을 공유하면서도 픽업트럭 특유의 실용성을 강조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차체 길이는 5160mm, 너비 1920mm, 높이 1740mm로 포드 레인저와 비슷한 크기를 자랑하며 중형 픽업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췄습니다. 전면은 슬림한 LED 헤드라이트와 도트 스타일의 주간주행등, 그리고 견고한 그릴로 고급스러우면서도 강인한 인상을 줍니다. 특히 Musso EV는 기존 SUV의 세련된 요소에 더해 노출된 화물 적재 공간과 견고한 디테일을 추가해 픽업 트럭의 정체성을 확실히 드러냅니다. 내연기관 모델인 Musso 스포츠와 Musso 칸, 기존 렉스턴 스포츠와 렉스턴 스포츠 칸의 rebranding은 더 전통적인 픽업 스타일로 대형 그릴과 skid plate, 두드러진 휠 아치로 더욱 터프한 외관을 자랑합니다. Musso는 17인치 또는 18인치 알로이 휠, 유틸리티 roof rack, 그리고 옵션으로 제공되는 선루프, sliding bed, roll bar 등 다양한 커스터마이징 옵션을 제공해 사용자 맞춤형 경험을 보장합니다. 이제 성능에 대해 알아볼까요? Musso EV는 한국산 픽업 트럭 최초로 완전 전기 powertrain을 도입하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모델은 BYD에서 공급받은 80.6kWh 리튬 인산철, LFP, 배터리를 탑재해 전륜구동, FWD, 버전은 최대 207마력, 152.2kW를, 사륜구동, AWD, 버전은 최대 413마력, 304kW를 발휘합니다.
특히 FWD 모델은 1회 충전으로 최대 400km, 약 249마일의 주행거리를 제공하며 200kW 급속 충전으로 24분 만에 80%까지 충전 가능합니다. 또한 V2L, Vehicle to Load 기능을 지원해 캠핑이나 작업 현장에서 전자기기를 충전하거나 전력을 공급할 수 있어 실용성이 뛰어납니다. 견인 능력도 최대 1.8톤, 약 4,000파운드로 트레일러 sway 기능이 포함되어 안정적인 견인을 보장합니다. 한편 내연기관 모델은 2.2리터 4기통 터보 디젤 엔진을 사용하며 202마력을 제공합니다. 6단 수동 또는 자동 변속기와 사륜구동 시스템이 조합되며 최대 견인 능력은 자동 변속기 기준 3.5톤, 수동 변속기 기준 3.2톤입니다. 긴 휠베이스, XLV 버전은 화물 적재 공간을 1300mm에서 1600mm로 확장해 최대 1075kg의 적재량을 지원하며 특히 농업, 건설, 배송 등 다양한 작업 환경에 최적화되었습니다. 실내는 어떨까요? 무쏘는 픽업 트럭이지만 SUV급 편안함을 제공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Musso EV의 인테리어는 slim and wide 디자인 철학을 바탕으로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터치스크린 내비게이션이 결합된 파노라마 디스플레이를 자랑합니다. 이 디스플레이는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를 지원하며 직관적이고 선명한 그래픽으로 사용자 경험을 향상시킵니다. 후석은 슬라이딩 기능과 최대 32도까지 조절 가능한 reclining 시트를 제공해 승객의 편안함을 극대화했습니다. 기본 사양에는 Clear Sight ground view 카메라, 무선 충전기, 알파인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등이 포함되며 상위 trim에서는 Adaptive Cruise Control, 3D surround view 시스템, 선루프 등 고급 옵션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내연기관 모델 역시 고급스러운 가죽 시트, dual zone 자동 에어컨, 히팅 및 통풍 시트, 360도 카메라 등 럭셔리 SUV에 버금가는 편의 사양을 제공해 작업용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편안한 주행 경험을 보장합니다. 안전 사양도 빼놓을 수 없죠. Musso EV는 주차 중 10분마다 배터리 상태를 점검하는 첨단 모니터링 시스템과 다층 전압 및 온도 관리 시스템을 통해 배터리 안정성을 확보했습니다. KGM은 Musso EV에 대해 10년 또는 100만 km라는 업계 최고 수준의 배터리 보증을 제공하며 배터리 관련 화재 시 최대 5억 원, 약 27만 파운드의 보상을 약속합니다.
이외에도 사각지대 경고, 후측방 충돌 경고, 차선 변경 충돌 경고, 안전 하차 경고, 자율 긴급 제동 시스템 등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ADAS, 이 기본 또는 옵션으로 제공되어 운전자와 승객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했습니다. 가격은 어떨까요? 한국 시장에서 Musso EV는 약 4,800만원, 약 35,000달러 부터 시작하며 전기차 보조금을 적용하면 소규모 사업자는 약 3,960만원, 약 29,000달러 수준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이는 내연기관 기반의 Musso 스포츠, 약 2,952만 원부터 와 비교해도 경쟁력 있는 가격대입니다. 내연기관 모델은 LX, 어드밴스, 울티메이트 trim으로 나뉘며 호주 시장 기준으로 LX는 4,250만원, 어드밴스는 4,650만원, 울티메이트는 5,150만원부터 시작합니다. 긴 휠베이스, XLV, 옵션은 약 150만원 추가 비용이 들며 메탈릭 페인트는 70만원 정도 추가됩니다. 특히 Musso는 7년 무제한 KM 보증, 호주 기준, 또는 5년 10만 마일 보증, 영국 기준 을 제공해 신뢰성을 강조합니다. 마지막으로 Musso의 시장 포지셔닝을 살펴보면 KGM은 Musso를 단순한 작업용 차량이 아닌 일상적인 가족용 차량과 모험을 즐기는 라이프스타일 픽업으로 포지셔닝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출시 2주 만에 3,200대 이상의 주문을 기록하며 큰 반향을 일으켰고 특판 모델은 1시간 반 만에 매진되었습니다. 유럽, 영국, 호주 등 글로벌 시장에서도 2025년 말부터 본격 출시되며 특히 유럽에서는 독일, 스페인, 노르웨이, 헝가리 등에서 판매가 시작됩니다. 다만 미국 시장 진출은 chicken tax와 같은 무역 장벽으로 인해 현재는 무기한 연기된 상태입니다. Auto Scope 구독자 여러분, 2026 KGM Musso는 전기 픽업과 내연기관 모델 모두에서 실용성과 스타일을 겸비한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작업용 트럭, 가족용 차량 또는 오프로드 모험을 위한 파트너로 Musso는 다양한 니즈를 충족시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자동차 소식을 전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